자, 원 위에 있는 두 점 1,2랑 마이너스 1,2에서의 접선을 L1, L2라 할 때 L1, L2 X축으로 둘러싸여 있는 넓이를 구하시오. 자, 공식 알면은 빨리 할 수 있고 몰라도 좀 유도 과정을 기억해 주면 좋을 것 같고, 대충 이렇게 X축이랑 Y축이 있다라고 하면 1,2 아이고 대충 한 이쯤에 있다 칩시다. 이쯤에 있다 해야겠다. 1,2라고 하면 접선은 이렇게 되겠지. 근데 요렇게는 수직인 관계니까 얘가 기울기가 2인 건 알 수 있고, 그럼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면서 1,2를 지나는 직선이어야 되겠지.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2분의 5. X절편 구해야 되니까 일단은 5. 그리고 여기가 2분의 5. 그럼 마이너스 1,2면은 요쯤에서 이렇게 구해지겠지. 뭐 물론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가 직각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2라는 기울기고 얘는 2분의 1이라는 기울기를 가지겠죠. 그러면 y는 2분의 1에 x 플러스 1 더하기 2, y는 2분의 1x 플러스 2분의 5. 여기는 마이너스 5가 될 거고, 대칭성 이용하면 금방 되는데 그냥 다 구한 거라 생각하시면 <clears throat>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밑변의 길이는 10, 높이는 2분의 5 곱하기 2분의 1에서 2분의 25. 5번이 답이 되겠지.